안녕하세요. College Physics 기초물리학 3장입니다. 자, 3장은 2차원 운동인데요. 이 2차원 운동이라는 것은 평면 운동을 말합니다. 평면 위에서 움직이는 물체의 운동이 되겠습니다. 3장에서 배우는 내용은 앞에서 우리가 변위, 속도, 가속도를 정의했는데 그것을 2차원 평면에 맞게 표현하는 법을 배우고요. 그리고 2차원에서의 운동, 주로 이제 포물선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걸 다루고, 그리고 이제 3절에서 상대 운동, 상대 속도에 대해서 이제 배우게 되는데, 이 상대 운동은 2차원 운동에만 국한된 건 아니고 일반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것을 2차원 운동에서 같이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3.1절 2차원에서 변위, 속도, 가속도입니다. 자, 우리가 일직선 1차원 운동에서 변위, 속도, 가속도를 정의를 하면서 이러한 물리량들이 방향이 있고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방향이 있었죠. 그런데 1차원일 때는 그 방향을 부호를 가지고 음수 부호를 가지고 방향을 표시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굳이 벡터로 표시를 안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2차원 평면에서는 부호만 가지고는 방향을 다 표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방향을 포함하는 물리량을 표시하는 벡터로 위치하고 변위를 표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위치 벡터, 변위 벡터, 그리고 이제 속도 벡터, 가속도 벡터, 그래서 다 이제 뒤에 벡터가 붙게 됩니다. 그럴 때 이제 우리가 먼저 위치 벡터를 어떻게 정의할 거냐. 자, 위치 벡터의 정의는 1차원에서랑 같아요. 기준점, 원점을 정하고요. 그 원점에서 그 위치까지 직선거리를 이용해서 그 위치를 표시하면 되는데, 여기에 방향을 표시하기 위해서 2차원에서는 화살표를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벡터를 표시를 하는 거고요. 실제로 이제 기호도 벡터 기호를 쓰는데, 이러한 위치 벡터를 일반적으로 R이라는 기호를 씁니다. R 벡터로. 이것이 위치 벡터의 정의가 될 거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2차원 평면이 있을 때 요점 P점이다. 그럼 P점의 위치를 표시하는 위치 벡터를 원점에서 P점까지 화살표로, 그래서 그거를 R 벡터인데 이제 요게 처음이다. 그럼 RI 벡터 이런 식으로 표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Q점에 있다. 그러면 Q점의 위치가 변했죠. 변했을 때 Q점의 위치도 원점에서 Q까지 요 화살표로 표시를 하면 되겠다 하는 것이 이제 위치 벡터가 되는 거고요. 그럴 때 물체가 이런 점선을 따라서 움직이면서 요 경로를 따라 움직이면서 P점에서 Q점까지 TI 시간에서 TF 시간까지 이동을 했다라고 하면 위치가 변한 거죠. 그 변한 위치를 변위 벡터로 우리가 표시하면 되는데, 변위 벡터는 그 1차원에서 우리가 생각하면 나중 위치 빼기 처음 위치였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중 위치 빼기 처음 위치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RF에서 RI 벡터를 뺀 거. 여기서 이제 이게 벡터 빼기다 하는 것을 주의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벡터 빼기니까 마이너스를 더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마이너스 RI 벡터를 그리고 요 마이너스하고 RF를 벡터를 더하면은 이런 식으로 빼기 벡터를 구할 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찾아보니까 출발점에서 도착점, 마지막 점까지 직선으로 이은 그 직선하고 그 다음에 방향은 끝점을, 도착점을 향하는 화살표를 이용을 하면 바로 변위 벡터가 되겠다 하는 겁니다. 요 빼기가 그런 식으로 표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예 변위 벡터를 출발점에서 도착점을 향하는 화살표로 표시를 한다, 정의를 한다, 그렇게 알면 되겠고요. 이때 기호는 이제 델타 R 벡터라는 기호를 쓰게 됩니다. R 벡터의 델타라는 의미고요. 이 델타는 항상 나중값에서 처음값을 빼는 거죠. 그것이 이제 스칼라가 됐건 벡터가 됐건 상관없이 스칼라에 대한 델타는 스칼라끼리 빼기, 그리고 벡터에 대한 델타는 벡터끼리 빼기가 되면 됩니다. 이때 벡터 빼기니까 우리가 앞에서 공부한 벡터의 빼기 방법을 잘 적용을 해야 됩니다. 자, 이와 같이 이제 변위 벡터를 정의를 했는데, 실제로 우리가 이 화살표를 매번 그려가면서 그리는 거는 쉬워요. 그리고 그리는 것은 또 직관적으로 이해하기가 쉬워요. 좋아요. 그래서 아주 유용한 방법이긴 하지만 이런 경우에 요 변위 벡터의 크기를 구하자. 그러려면 요걸 자를 직접 갖다 대고 측정해야 되잖아요. 그런 기하학적인 방법에서 오는 오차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성분으로, 대수적인 방법으로, 해석적인 방법으로 계산을 통해서 변위 벡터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분을 이제 정의를 해야 되는데, 성분에 대한 것은 앞에서 우리가 벡터 성분, 이 X축하고 Y축에 나란한 성분으로 분해할 수 있다는 걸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델타 R 벡터를 그런 식으로 분해하면 되는데, 그럴 때 그 R 벡터 각각에 대해서 성분으로 표시하고 R 벡터끼리의 이제 차이, 빼기였죠. 요 빼기에 대한 그 성분도 각각 표시하면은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던 것처럼 그 델타 R 벡터의 X 성분은 각각의 X 성분의 빼기고 델타 Y는 Y끼리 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벡터적으로 보면 요러한 표현이 맞는 건데, 잘 들여다보면 요건 X끼리의 직접적인 X좌표끼리의 빼기가 되고 Y도 Y 성분이 Y 좌표끼리의 빼기가 되니까 그냥 바로 델타 X, 델타 Y를 R 벡터, 델타 R 벡터의 성분으로 사용을 하는 것이 더 쉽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벡터, 단위 벡터의 기호는 델타 R 벡터지만은 성분은 델타 X하고 델타 Y를 직접 사용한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림으로 확인하면 X 성분, X축하고 나란하게, 그러니까 요점하고 요점 사이에 델타 X에 해당하는 거고, Y 성분도 요점하고 요점 사이에 델타 Y에 해당하는구나 하는 것을 바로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가 있겠죠.